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 2장 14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다니엘 2장 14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왕들을 폐하시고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을 먼저 보기 전에 어제의 말씀을 좀 되짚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앗수르도 물리치고 애굽도 싸워 이기고 지배자로 섰습니다. 그러니까 그 누구보다도 강하고 불안함이 없을 것 같은데 어느 날 꿈 하나를 꾸고 꿈을 꾸고 이제 그 꿈이 기억나지 않아서 심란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꿈을 알기 위해서 이제 지혜자들을 불러서 물어보는데 지혜자들이 내가 어떻게 말도 안 해주는데 어떻게 그 꿈을 알 수가 있냐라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혜자들은 꿈을 듣고 꿈 내용을 듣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해몽을 하는 거 정도지, 꿈을 말하지도 않고 내가 알아내는 것은 그것은 신 외에는 불가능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은, 이 왕은 화가 나서 모든 지혜자들을 죽이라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 명령은 이제 다니엘 그리고 세 친구들에게도 해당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이 이어지면서 이제 14절 그때에라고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때에 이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제 근위대장은 말 그대로 왕의 명령을 따르는 장군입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과 내 뜻보다는 왕이 지시한 대로 그냥 하는 그런 역할을 맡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 명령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제 지혜자들을 죽여라 인 것이죠. 그 지혜자들을 죽이려고 이제 이 아리옥이 돌아다니는데, 근데 다니엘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아리옥에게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왜 어떤 명령을 너가 받았길래 왜 이렇게 급하게 움직이냐? 왜 이렇게 다급하게 움직이냐? 라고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그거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미 이 앞절에는 지혜자들이 죽었어요. 물론 다니엘이 알고 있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 아리옥이 사람을 죽였으면 이 몸에도 좀 뭔가 피가 튀었거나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도 아는지 모르는지 다니엘은 그 아리옥에게 다가가서 묻고 있는 것이에요. 무슨 명령을 받으셨습니까? 만약 다니엘이 이 지혜자들이 죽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면 자기도 지혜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간다는 것은 자칫 잘못하면 내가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다니엘은 침착하게 당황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지혜롭게 아리옥에게 다가가서 혹시 지금 무슨 명령을 받고 있길래 이렇게 긴급하게 움직이고 계십니까? 라고 왕의 뜻을 알고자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니엘이 이렇게 물어보는 것은 이제 그 왕의 명령을 듣고 그 내용을 파악하고 내가 어떻게 이겨내야 될지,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해야 될지를 대처하기 위한 그런 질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리옥이 참 재밌습니다. 그 다니엘의 말에 답을 또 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15절 이후를 보면 아리옥이 그 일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일은 우리가 앞서 봤지만, 어제 봤던 말씀이지만, 이제 왕의 꿈을 알아내지 못한 지혜자들에게 이 왕이 분노를 했고요. 그리고 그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그냥 다 죽여버려라 라고 명령을 받았고, 내가 지혜자를 죽이고 오는 길이다 라는 것을 이제 이 아리옥은 다니엘에게 이야기를 해줬다라는 겁니다. 잠깐 앞서 말씀드렸지만 아리옥은 근위 대장입니다. 그냥 왕의 명령에 따라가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나에게 오는 저 다니엘도 지혜자니까 죽여야 됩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이렇게 다니엘의 말에 순순히 답을 해줬다는 것은 아무리 내가 왕의 명령을 따르는 사람이지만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냥 그 꿈이 뭐길래 꿈의 내용을 모른다는 이유만으로 그냥 지혜자들 다 죽여버리는 이 명령이 너무나도 이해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 봤을 때 그 다니엘이 이제 질문하는 것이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라고 말하는 이것이요. 이제 그 원어 뜻을 보면은 왜 이렇게 가혹하게, 왜 이렇게 가혹하냐, 왜 이렇게 긴급하냐라는 그 원어의 뜻이 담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다니엘이 이미 이 왕의 명령이 어떤 건지를 들었다라는 것으로 추측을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 아리옥 근위대장도 내가 왜 이렇게 잔혹한 명령을 따르고 있는 것일까? 라고 안에 이제 좀 의문이 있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왜 그런 명령을 따르고 있냐라는 질문에 순순히 답을 했다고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니엘이 이제 그 상황을 듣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명령을 듣고 이제 왕에게 나가는 장면이 16절에 등장합니다. 그런데 지금 앞서 상황을 보면 다니엘 혼자 왕 앞에 나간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왜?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고 말했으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나와 있지 않지만 다니엘이 아리옥을 설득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대처 방법이 있으니까 나를 왕 앞으로 데려가 달라. 그래서 아리옥은 이제 그 느부갓네살 왕에게 다니엘 이야기를 전했을 것이고, 그래서 16절에 다니엘이 왕 앞에 나아가서 그리고 내게 시간을 달라. 그러면 내가 그 꿈을 해석해서 오겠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아리옥이 안 도와줬으면 다니엘은 이제 왕 앞에 나올 수 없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장면과 우리가 전에 봤던 1장 장면을 떠올려 보면 다니엘은 상당히 젊은 친구입니다. 한 20대도 안 되는 나이라고 추측할 수 있겠는데요. 근데 담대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하는 행동에 대한 확신이 딱 가득 찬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1장 장면에는 어떤 게 있습니까? 그 이제 포로로 잡혀갔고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의 음식과 포도주를 주면서 그리고 이제 그 바벨론화할 수 있도록 이제 동화할 수 있도록 명령하고 먹게 만들고 문화를 배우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다니엘은 내가 이것을 먹으면 거룩해지지 않는다, 내 몸이 더럽혀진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것을 먹지 않겠다, 이 음식을 먹지 않고 나는 채식으로 하겠다라는 그런 결단을 했고, 그리고 또 그 결단을 이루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서도 이제 지혜자들이 죽어갑니다. 자기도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도망갈 만도 하지 않습니까, 사실. 그런데도 내가 왕 앞에 나아가서 내가 그 꿈을 해석해 오겠습니다. 시간을 주십시오라고 담대하게 거래를 건다는 것이죠. 죽을 수 있는 상황에서도 왕 앞에 나아가는 그런 담대함과 그리고 꿈을 해석할 수 있다라는 이런 확신. 그냥 이 다니엘이 똑똑해서 였을까요? 아니면 내가 잠깐 이 왕의 분노를 좀 진정시킨 다음에 왕이 좀 방심할 틈을 타서 내가 몰래 좀 도망간다는 그런 계획을 세우는 이렇게 임기응변 같은 그런 것들일까요? 그것보다는 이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까 1장 말씀을 드렸는데 1장 17절을 잠깐 살펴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그러니까 이미 다니엘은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증명을 했고 그것을 하나님이 기특히 여기셔서 이 다니엘 그리고 친구들에게 지혜를 이미 주셨고 거기다가 다니엘은 환상과 꿈을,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게 하는 그런 은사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이런 능력을 주셨는데 내가 일개 왕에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렇기에 담대하고 확신을 갖고 느부갓네살 왕에게 그렇게 선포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위기가 있어도요, 그 위기를 해결해 주실 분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위기 상황에서도 주님께 먼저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17절이죠. 왕에게 꿈 해석을 하겠다고 말한 후에 어떻게 합니까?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와서 또 친구들을 찾아가서 상황을 알립니다. 또 여기 친구들의 이름을 보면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해가지고 이제 바벨론의 이름이 아니라 히브리식으로 이제 기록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보면 앞서 말한 이제 바벨론의 그 이제 동화 정책, 이제 그 바벨론화 시키려는 그런 정책이 흔들리지 않고 나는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을 잃지 않는다는 것을 여기서 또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18절에서 기도를 드리는 대상이 바벨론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하면서 그런 바벨론 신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진정한 분이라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유일하신 신이라는 것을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니엘과 세 친구는 지금 이 위기 상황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께 기도합니다. 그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지혜자들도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께 이 느부갓네살에게 보여주신 그 꿈의 내용을 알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위기를 이겨낼 수 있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고, 또한 그 꿈을 다시 깨달을 수 있게 다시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그런 믿음이 충분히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날 밤 19절에 이제 기도를 들으시고 다니엘에게 환상으로 그 은밀한 것, 그 꿈의 비밀을 보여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니엘은 그 꿈의 비밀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받고 그 비밀을 깨닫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하냐면 느부갓네살 왕에게 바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꿈의 내용을 알았으니까 이제 빨리 왕에게 가서 그에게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왕의 분노를 좀 진정시키고 이제 한 명이라도 덜 죽게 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다니엘이 자신에게 모든 것을 알게 하신 하나님을 먼저 찬송하는 것은 이 응답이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 그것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먼저 찬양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게 이제 20절 이후부터 나오는 내용들이라는 겁니다. 그 내용을 보면 또 다니엘이 그냥 하나님 그 꿈 내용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것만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이 지혜와 능력이 있으신 분을 다니엘은 깨닫고, 그리고 21절에는 하나님은 때와 계절을 바꾸시고 왕을 폐하기도 세우기도 하시는 분이다라고 고백하는데요. 하나님은 자연을 다스리시는 분이고, 그리고 우리 인간이 볼 때는 정말 절대자, 권력자인 그런 왕이지만 그 왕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세우기도 폐하기도 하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신 분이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 어떤 나라도 하나님 뜻에 어긋난다면 그냥 무너지는 모래성 같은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고, 그 세상의 모든 시간 변화, 때와 자연의 흐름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온전히 믿는 지혜자들에게는 지혜를 더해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는 지식을 주시고, 또 모든 은밀한 일들을 홀로 아시는 분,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22절을 보시면 뭐라 되어 있냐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셨다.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다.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인간은 어둠 가운데 있는 것을 쉽게 뚫어볼 수 없습니다만 빛 되신 하나님은 그 어둠도 그 깊은 것도 그 은밀한 것도 훤히 볼 수 있는 분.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감출 수 없다라는 것을 또 고백하는 장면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23절에서 이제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셨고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와 찬양을 또 올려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내일 이제 또 이어서 볼 말씀이지만 이제 다니엘이 내일부터 이어보는 말씀이 다니엘이 왕 앞에 나갑니다. 그리고 꿈 해몽을 해주고 그리고 47절에 느부갓네살 이 왕이요 이런 고백을 합니다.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너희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하나님을 높입니다. 포로로 잡혀가게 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여기서 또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 하나님의 이름이 온 만천하에 퍼져나가게 하는 것. 비록 유다가 바벨론에게 무너졌지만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고 우주 만물과 이제 인류의 역사 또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렇게 이제 느부갓네살의 고백을 통해서도 다니엘의 이런 장면들을 통해서도 우리는 다시 한번 되짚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요, 참 강하다 생각하면서도 연약해서 위기를 맞이하면은 내가 이겨낼 수 없는 위기를 맞이하면 정말 큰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동안 내가 모든 역경을 이겨내왔다 하면서도 또 큰 위기를 맞이하면 어느샌가 좀 심란해지고 답답해지고 그렇다고 그거 가지고 고민을 하더라도 뭔가 마땅한 해결책이 나오지 않을 때, 그러면 우리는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은요, 오늘 다니엘을 보면 좀 답을 주시는 부분인 거예요. 위기의 상황일 때, 어려운 상황일 때 어떻게 하면 되냐? 믿음이 있는 자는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를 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한계를 말하고 우리의 문제를 말하고 하나님께 긍휼을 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런 위기의 상황에서 혼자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함께 기도해 줄 사람을 찾으라는 겁니다. 다니엘이 새 친구를 찾아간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이 지혜자의 삶이라는 것이고, 기도가 하나님께 내 상황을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과 나의 이제 그런 연결 통로가 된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는 사무엘상 2장의 한나의 기도나 그리고 열왕기상 18장에 이제 엘리야의 그런 하나님과 대화에서도 나타내지만, 하나님께서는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하시고 죽이기도 살리기도 낮추기도 높이기도 하시는 분이고, 내가 저 죽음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도 하나님 뜻이라면 나아가겠다라는 그런 담대한 고백들까지를 보면은 자기 목숨이 아깝고 자기 상황이 힘든데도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나눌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죽음의 위험한 상황에서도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살고 죽는 것이 그냥 한 사람, 한 권력자, 세상의 영향으로 내가 그런 살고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것은 그런 고백을 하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 정말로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시고 주님이 모든 주권을 가지신 분이라는 그런 믿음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죠. 위기 속에서 두려워서 내가 그냥 숨어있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걱정, 두려움, 그런 내 모든 감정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 지혜를 구한다면 주님께서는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간구에 가운데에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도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서 주님이 주신 지혜를 또 듣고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각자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